일론 머스크 테슬라의 최고 경영자가 테슬라 전기차의 비트코인 결제를 다시 허용할 것이라는 영국 언론의 보도가 나왔습니다. 영국 매체 버밍햄메일은 머스크 씨이오가 최근 잭 도시를 포함한 트위터 씨이오 등 암호화폐 전문가들을 만나서 의견을 나눈 결과 비트코인 결제를 다시 허용하는 방향으로 마음을 정했다고 밝혔는데요. 다수의 암호화폐 전문가들은 비트코인의 채굴이 새로운 재생에너지 산업의 발전을 촉진하는 촉매가 될 수 있다고 머스크를 설득한 것으로 보입니다. 앞서 머스크는 비트코인이 전기를 너무 많이 소모한다는 이유로 테슬라의 전기차의 비트코인의 결제를 돌연 취소한 바 있는데요. 비트코인 채굴이 전기를 많이 소모하는 것은 사실이지만 이로 인해서 재생에너지 산업 또는 친환경 에너지 산업을 발전하는 게 계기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머스크가 이해하기 시작했다고 밝혀집니다. 이에 외신은 이 머스크가 테슬라의 비트코인 결제를 다시 허용할 가능성은 백 퍼센트라면서 이 현재 발표 시점을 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. 지난 이월에 테슬라가 비트코인 십오억 달러를 투자한다고 발표하면서 테슬라의 비트코인 결제를 허용해 비트코인의 가격이 급상승했는데요. 그런데 지난달에는 이 비트코인의 채굴이 전기를 많이 사용해서 환경에 친화적이지 않기 때문에 이를 돌연 취소한다면서 이 비트코인의 폭락을 불러일으켰습니다. 하지만 다시 비트코인 결제를 지원을 하면서 가격 상승을 일으킬 수 있을지 주목되고 있습니다.